네, 오늘도 하루에 두 번, 예, <laughs> 임수합니다. 빨리빨리 해야죠. 원래 느린 사람이 아닌데, 매우 바쁩니다. 여기저기 봐야 되고, 지금 제가 있는 곳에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컴퓨터가 몇 대가 돌아가고 있고, 정신이 없어요. 사람들이 다 자기 할 일들이 많고, 저도 저 나름 또 하는 일이 있고, 정신이 없습니다. 아주. 그래서 병자달이다. 그게 편재 이제 겁재죠. 편재가 떴어, 이제 이게. 병화를 태양이라고는 합니다. 예. 근데 이게 밤이잖아요. 자시면은 다 잘 시간에 태양이 떠서 뭐 하냐고 도대체. 희망사항이지. 가능성이기도 합니다. 내년에 을사년이니까. 그래서 내년은 태양이 떨어지죠. 떨어지는데, 이제는 지상으로 내려온 거죠. 그래서 돈 버는 게 참 보통 일이 아니다. 그 옛말에 어른들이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돈 버는 게 뭐 쉽니? 남 돈 버는 게 쉬워? 막 이러는데. 그런 게 을사년부터 이제 시작인 거죠. 매우 열정적으로 살아야 될 것이다. 저도 좀 겁이 납니다. 평생을 원래 제가 하는 말이 있거든요. 나는 여름에도 땀 한 방울을 안 흘리고 살아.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 땀을 흘릴 일이 없어요. 누가 오라고 하는 데도 없고 일하는데. 오히려 일 많은 데 가면 방해된다고 저보고 가라고 합니다. 거추장스럽다고. 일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다 삽니다. 신기한 거는. 잘 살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많은 분들이 체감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병자월은 지금 시끄럽기도 하고, 이게 이제 내년에 있을 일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매우 시끄럽다. 시끄럽죠. 그래도 목생화니까 안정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병자월은 그런 경쟁에 화살을 쏘아 올렸나? 그렇게도 보고, 수국화를 한번 때리고 들어가나? 저도 그런 걱정을 많이 하죠. 그런 고민을 합니다. 연구를 합니다. 쉬운 말로. 어떻게 해야 될까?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을 하죠. 왜? 목이 없으니까. 결론만 생각하거든. 목이 없으면 결론 위주지 과정은 아무 필요 없어. 제가 우리 갑진년에 좀 많이 깨졌는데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뒤를 돌아봐서 뭐 하겠습니까? 그런다고 돈이 나오나? 뭐가 나오나? 그런 생각을 하죠. 목이 없는 것도 참 편한 거야. 근데 목이 있는 분들 그 과정을 생각하고 나중에 막 뼈를 치고 한탄을 하죠. 빨리빨리 그런 거는 잊자. 잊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목이 있는 분들은 크게 달라질 건 없습니다. 뭐 병자달에 뭐 어쩌고 저쩌고, 다 필요 없어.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야. 어차피 을사년에 집중을 하시면 되고, 굳이 제 걸 안 들어봐도 다른 분이 해놓은 거라도 들어보시면 그게 맞습니다. 을사년을 바라보고 있는 게. 좀 병자달에 뭐가 뭐 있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냐? <laughs> 그렇겠죠. 한방. 그래서 목 있는 분들은 식상생재로 그냥 하는 일 순차적으로 진행시키시면 됩니다. 목이 없으면 직접 한다고 했죠? 수국화를. 예, 직접 합니다. 성공할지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똑똑한지 그거에 따라 달렸다. 금이 있어야죠. 판단력은, 제극이는. 예, 금이 있어야 합니다. 금이 없으면 굉장히 날려먹을 공산이 크다. 예, 인내심도 없고 그렇습니다. 양인 자수가 왔죠. 뭐 내가 자수가 없는데 이 겁재 아니야 막 이러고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또 그런 게 아닙니다. 어쨌거나 갑목이나 내년 을목이나 그는 필요하죠. 내가 없으면 다른 사람 끌어들여서라도 해야죠. 그리고 겁재니까 그냥 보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많이 줘야죠. 예. 내 상관이니까 겁재가 도와주는 거죠. 그렇게 보셔야죠. 사주를. 왜냐하면 겁재 눈에는 상관이 이쁘거든. 그러니까 겁재가 있으면 좋습니다. 예. 그래서 미리 겁낼 필요 없다고 얘기했고, 지금 사람들이 왜 모일까? 임수가 모이면 왜 모이겠습니까? 돈 벌려고 모이겠죠. 목적성은 돈이겠죠. 직장을 다녀도 그렇습니다. 뭐 일을 해야 월급을 받죠. 월급은 돈이죠. 뭐 성과를 보여야 돈이 커지겠죠. 그런 것도 되죠. 그래서 물은 합류를 하죠. 합류를 하는데 이 물살이 상승세를 잘 타. 잘 타면은 돈 버는 겁니다. 예. 이럴 때 나는 다 싫어, 귀찮아, 막 이런 분도 계실 테죠. 그런 필요 없는 거고. 왜냐면 이게 지금 꽃이 막 펴, 병자달에 뭐가 막 돋아나? 그건 말이 아니야. 허상이거든. 따지고 보면. 근데 우리가 아는 것도 다 허상입니다. 주식도 그게 무슨 돈이 되겠다고 옛날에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죠? 코인도 그래. 그게 무슨 돈이야. 사기지. 깨끗하게 생각하면 그렇죠. 근데 돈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 많이 겪어봤죠. 응? 그러니까 그렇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예, 자신 없으면 못 들어가는 거고, 자신 있으면 들어가서 기다려도 보고, 뭐 예를 들면 10만 원 깨먹고 100만 원 버는 분도 계실 테고, 비유를 하자면 그렇겠죠? 그러니까 편재는 무조건 근이 있어야 돼. 보니까 근이 없고 인성도 없고 이러면은 잠도 못 자. 참 희한하게 잠도 못 자고 그러고 들여다보고 그러고 있더라고. 이제 지지별로 봅시다. 지지별로 봐야 이해가 좀 빠르시겠죠? 병자달은. 네, 임인일주. 임인일주는 모습이 막 돈 관리를 막 하겠죠? 하다가 막 열을 내고 화를 내고 막 짜증을 내고 옛날 일을 곱씹어서 막 그런 분들도 계시겠다. 이게 이제 인중 병화가 올라왔잖아요. 한참 까칠해지지. 막 계산기를 막 두들겨 보는 일도 있겠지. 그러니까 그게 직접 막 계산기 1, 2, 3, 4 두들기는 게 아니고 내 머릿속으로라도 막 계산을 해보는 거. 내가 손해를 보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거. 까칠해지는 거죠. 민감해지는 거죠. 늦게까지 막 고민하고 계산도 하고. 이럴 때 돈뿐만이 아니야. 누가 막 대수롭지도 않게 뭐 말을 했는데 그걸 까칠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인목도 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은 대부분 제 주위에서 다 제외시켜버립니다. 왜냐면 제가 또 잘 끌어요. 임자일주고 또 걸록격이니까 얼마나 잘 끌겠습니까? 화가 나면. 그러면 다 때려쳐버려 그냥. 그러니까 나를 좀 성가시게 하고 귀찮게 하고 막 이러면 그냥 다 차단이야 전부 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년이 을사년이니까 현명한 임수라면 뭐 월급쟁이들은 상관없죠. 그 받는 일에 충실하고. 백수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하던 대로 잘 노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뭐 사업을 한다거나 내가 어떤 이런 걸 내년이 또 을목이니까 뭘 진행시켜 본다거나 이런 분들은 다른 사람들하고 접촉도 많이 할 수 있죠. 비겁호관이니까. 모습이 그렇죠. 하늘에 해는 떠 있고 어두컴컴한데 쑥덕쑥덕 막, 응? 그렇죠. 그렇게 모여있는 모습 막 논의하고. 그래서 이럴 때 사주가 모강해. 그러면은 나는 내대로 열심히 잘 놀 수 있습니다. 예. 돈이 있으면 잘 놀 겁니다. 더욱더 가열차게. 예. 근데 돈이 없으면 돈을 못 쓰고 안에 갇혀서 또 나름 또 막 그렇게 하실 테죠. 연구 그런 것도 하시는 분 계실 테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병화가 떴다. 연애운이 있을 수도 있죠. 수국하니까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임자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 그런 것도 되고.
연애는 뭐 대부분이 자수가 꼈다. 뭐 하다못해 올해도 진토였잖아. 그게 꼈다. 그러면은 신자진에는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임수들한테 연애운은. 일단 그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임진일주. 임진일주 분들은 자진합이죠. 자진합인데 신자진이면 이분들이 이제는 한 세를 이루는 거죠. 뭔가를 같이 하는데, 근데 이것도 그래. 내가 뭐 돈이 있어야 모이는 거지. 내가 돈이 없는데 누가 나를 보고 오겠습니까? 그죠? 어쨌거나 뭐 내가 진행했던 일, 올해 뭐 또 뭐 일들이 있을 겁니다. 뭐 임진일주 진토 하나만 봐도 힘든 분들이 조금 있긴 있었지. 왜냐면은 임유진 구간도 좀 힘들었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는데 뭘 나눈다거나 그런 데서 불이익이 있었다거나 뭐 그런 일, 벌써 생긴 분들도 있고, 예. 또 이번 달에도 그런 가능성은 조금 있겠다. 그래서 하다가 도중에 하차하는 거, 내가 때려쳐버리는 것도 되고, 근데 막 이게 왜 이런 일이 왜 생기냐, 안 돼. 그러니까 뭐가 내 마음대로 성과가 안 나와. 답답해. 느려. 느리고 그러면은 승질급하면 때려치겠죠. 근데 과정을 즐긴다 생각하고 여유롭게 생각을 하면은 뭐 괜찮습니다. 내년은 가야죠. 그러니까 올해 지금 시작을 한다면 조금 여유롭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큰 기대를 갖지 말고 작더라도. 근데 이게 사주가 또 그래. 목화가 너무 강하면 오하나 뭐 예를 들어서 막 이런 게 또 막 있으면 좀 덜 뛰는 게 있어. 그래서 참을성이 좀 없죠. 처음에 세게 밀어붙여 붙이다가 나중에 좀 금방 꺾이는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 내 사주가 그렇다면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오일주. 임오일주 분들, 아 참, 그리고 제가 지금 일주로 하고 있지만 이거 일주뿐만이 아닙니다. 다 이렇게 알아서 아 이거 연애운이야? 그러면 일주로도 보시고, 물론 월주도 연애운이 상관돼 되긴 하지만 그것까지 다 설명하려면 제가 좀 시간이 길고요. 지금 뭐 임오일주 이러지만 월로도 보시고 연으로도 보시고 보십시오. 좌우충 수극하죠 이게. 그러면은 뭐 연애운이면 바람이 날까? 뭐 이성운 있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깨지고 들어오는 것도 되죠. 깨지고 들어오는 것도 돼. 그리고 또 여럿이 모이기도 하고. 왜냐면 비겁 구간이니까 난 또 재성을 깔고 있잖아. 그러면은 겁재가 뭐 괜히 오는 건 아니죠. 이유 없이 오겠습니까 걔들이? 그래, 겁재는 이유 없으면 안 가. 맞아. <laughs> 그리고 지금 놀자고 오는 것도 아니고 <laughs> 병화가 떴잖아요. 돈 때문에 오는 거지. 근데 돈을 빌려준다? 그럼 빌려주는 것도 그래. 뭐 예를 들면은 뭐 내가 일을 하는데 저 사람이 꼭 필요해. 근데 그렇게 큰 돈 아닌데 좀 빌려달라고 그래. 그럼 빌려줄 수도 있죠. 그리고 내가 또 그만큼 또 그 사람을 또 이용하면 되잖아. 뭐 일을 시킨다거나 뭐 어쩌고 선물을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고. 또 내가 뭐 좌우충이 진짜 걱정돼. 아, 겁재라서 정말 진심으로 걱정돼. 그러면은 어디 불이웃으로 이웃돕기를 좀 하든가 아니면은 내 주위에 조금 힘든 사람이 있으면 좀 도와주시고 뭐 큰 돈 아니더라도 밥이라도 한번 사고 그렇게 하면 또 액땜 하는 거죠. 근데 임오일주 분들이 조금 아끼는 구석도 좀 있는 것 같아. 제 주위에 오화 있는 임수들 보니까 좀 짠소리 짠소리들이 좀 있기는 있어. 그렇습니다. 아주 푼돈 쓰고 막 생색내고 막 나한테는 막 큰 거 얻어먹고 그런 사람이 있긴 있네. 갑자기 좀 기분이 나빠집니다, 제가. 저는 그냥 쓰거든요. 특히 또 술토라서 술토들이 마음이 자화자찬이 아니고 좀 너그럽습니다. 웬만한 거는 그렇게 연연 안 해요. 어쨌거나 임오일주들 좋은 일주들이죠. 술토까지 있으면 매우 좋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조금 나눠주는 마음으로 좀 넉넉하게 그렇게 가지고 가시면 좋겠다. 왜냐면은 내년이 또 올 사니까 내가 또 필요로 하는 비겁들이 있다면 그들한테 너무 또 그렇게 짜게 보이는 것도 좋지 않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임신일주분들 인성 쓰는 분들 있죠. 인성을 쓴다. 그러면은 내 자격이나 내가 배운 거 뭐 이런 걸로 돈 버는 연습을 하겠죠. 뭐 유튜브를 한다? 뭐 이런 것도 되고, 뭐 상담을 한다, 강의를 한다? 그런 것도 가능하죠. 왜냐면 내년에 사화가 들어오니까 사중에 병화고 지금 또 병화가 떴으니까 그런 거를 내 주위에 사람들이 겁재가 내 자수가 겁재니까 그런 걸 만든다. 내 팬층을 만든다. 그런 것도 괜찮네. 그죠? 근데 얘들이 지금은 돈이 없어. 쉽게 말을 하면 돈은 없지만 그래도 겁재니까 퍼지는 속성으로 간다면 좋겠죠. 이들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조금 손해는 보는 것 같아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무료 강의? 뭐 그런 거 열심히 하시면 되겠죠. 열심히 탁월하게. 네. 탁월하려면 제극이 돼야죠. 내 사주에 아예. 그렇습니다. 뭐 사화까지 있으면은 좋겠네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내 욕심만 챙기는 것보다는 조금 내주면서 가는 게 좋다. 그래야 겁재를 끌어들인다. 뭐 겁재라고 해도 말 잘하는 겁재도 있을 테고 아는 사람 많은 겁재도 있을 테고, 그러니까 겁재를 잘 이용하십시오. 어차피 돈은 막 쓸 것 같지는 않고 임신일주분들이. 예. 그 다음에 임술일주분들 술토편관이죠. 목욕 돈 많은 일이 있겠다. 내년에 또 시작하는 일도 있겠다. 술토, 술중 신금이니까 얘네들이 병신합이죠. 계약, 계약관계, 도장 찍을 일, 문서, 뭐 이런 거죠. 이런 걸로 내가 돈을 벌어보겠다. 뭐 그런 것도 됩니다. 어디다 뭐 계약을 해서 단기라도 뭐 그런 거. 괜찮죠. 그래서 이럴 때는 다른 사람 의견도 많이 들으시고, 요즘 유행하는 게 뭔지, 요즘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떤 게 좀 먹히는지 그런 거. 그런 것도 좀 많이 들으시고, 일단은 내 편을 많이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유리합니다. 내년은. 내년이 을사년이니까 편재 상관이니까 이거는 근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한 번에 치고 나가려면. 예. 그 다음에 임자일주. 예, 바쁘죠. 저도 매우 바쁩니다. 막 만들어내야 돼. 뭐든지 만들어내야 되고, 그러니까 들여다보고 또 이게 또 수가 하나 더 있어. 뭐 해수까지 있어. 이러면은 이 물이 넘나 안 넘나 <laughs> 넘치나 안 넘치나, 넘쳐서 넘이밭에 막 손해를 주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것까지 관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거 관여를 하고 있죠. 또 술토도 있어. 그러니까는 매우 바쁩니다. 또 이것도 혼자 그냥 그러면 되는데 왜 쓸데없는 또 이렇게 제가 착하다는 게 아니고 인정은 또 있어가지고 그렇게 또 남까지 또 신경 써주느라고 바쁩니다. 그러니까 제일 잘하는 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을사년 시작인 거죠. 이분들도. 사중병화 편재. 이 계획은 그 전부터 준비했죠. 그러다 보니까 임자분들도 까칠하죠. 자울임수들이 까칠해질 수 있습니다. 신경이 곤두서죠. 또 재성까지 놓고 있는 분들 매우 까칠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임자분들 신경 건드리지 말자. 예. 참고 있는 것 같아도, 웃고 있는 것 같아도 그게 웃고 있는 게 아니다. 예. 그 특성이 있어요. 수에 또 수간여지동 임자분들은 그렇게 굳이 얼굴에 그런 게 막 표현하고 이런 게 순간적으로 바뀝니다. 가만히 듣고 있다가 확 일어서고, 예. 가만히 웃고 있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자.
이것도 자, 자수, 자수, 자자 합쳐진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랑 나의 관점이 다르면 우리는 친해질 수 없어 라고 하는 겁니다. 예. 목적이 다른데 내가 왜 쓸데없이 너를 왜 만나 이런 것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로 해서 돈을 벌자. 이렇게 해서 한번 벌어보자 이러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무식하게 수만 쓰면 안 되죠. 예, 무식하게 수만 쓰면 안 되고 금이 개입을 해야 됩니다. 금이 개입을 하면 그냥 하는 건 아니죠. 많이 연구할 것이다. 들여다 볼 것이다. 눈이 빠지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더 까칠해지겠죠. 저는 막 요즘 이명동 오는 것 같아요. 귀에서. 예. 어쨌거나 임수일간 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내년 운세 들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